괜찮아요. 자, 할까 합시다. 하나, 둘. 박수, 박수, 칠, 사, 오, 일. 받을 때 I, 올릴 때 B, 때릴 때 K, 집중. 더 크게.
프레싱 포인트.
다시 한번 아베크롬비 서브. 괜찮아요. B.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기분의 화이팅! 자, 다시 한번 아이비케이 포기를 모르는 목소리가 필요한 지금이에요. 다시 한번 갑시다. 그래!
아이케 포인트.
가자! 푼! 푼! 가자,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쉬워할 틈이 없어요. 이겨내야지. 하나, 둘! 응원의 목소리와 함께 뛰어봅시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시작이다. 아, 다시 한번 아이비케이. I, B.
그대로 아베크롬비 포인트.
왔다! 아, 배, 크, 피, 아, 배, 크, 피. 비켜, 비켜. 서브. 자, 분위기 올려, 몸 풀자, 몸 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아쉬워할 틈이 없어요. 아쉬워할 틈이 없어요. 다시 한번 갑니다. I, B, K, 집중. 더 크게. 아야. 힘을 사, 육, 사, 육, 사, 할 수 있다. 우리가 누구. 자자자, 아이비케이. 다 같이 I B.
알토스. 자, 우리 최정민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최정민 파이팅!
자자자자자, 최정민 힘을 내자. 할 수 있다. 자, 우리 목소리 좋습니다. 계속해서 텐션 놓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써보지요. 다시 한번 I B K 가자.
글쎄.
돌려 돌려 분위기 돌려 우리 쪽으로. 자자자, 아이비케이 목소리 우리는 I B K 집중. P K. 괜찮아요. 목소리를 모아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우리가 누구. 이럴 때일수록 더 큰 목소리 계속해서 앞서갑니다. 아이비케이 집중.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다시 한번 아이비케이. 아!
자, 우리 아욱의 부르는 선수에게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집중. 아, B, 주, 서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나 되는 목소리로 외쳐. 서브. 아, 아야. 괜찮아요? 자, 지금요 기업으로 화이팅! 아이비케이 다시 한번 갑시다. I B
걸렸어요. 박민경.
하나씩 하나씩.
자, 끝까지 쫓아갔습니다. 우리 신현경 파이팅! 테크니컬 타임아웃. 자, 모두 전광판을 바라봐 주시고요. 씨에프가 나오는데 그 씨에프 안에 신현경 선수의 캐릭터가 몇 번 나오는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보여주세요.
사람들은 성공한 기업 대표 A를 보며 말한다. 시대를 잘 타고났다고.
타고난 걸로는 여기까지 못 왔죠.
실력 있는 기업들이 마침내 세상을 바꿀 수 있도록. 일 대일 밀착 멘토링에서 투자 유치까지 아이비케이 창구. 복잡한 경영 업무도 한 플랫폼에서 아이비케이 박스. 한번 가볼까요? 실리콘밸리 글로벌 accelerating. 그렇게 가장 진화된 금융으로 기업을 앞으로.
자, 몇 번 나왔을까요? 아시는 분들 손을 흔들어 주세요. 나 정확하게 알고 있다. 자, 이분 몇 번? 몇 번? 여섯 번? 아닙니다. 이분 몇 번? 다섯 번. 정답! 축하합니다. 맞춰주신 분께 음이온 발생기 선물로 드립니다.
자, 마시면 축하드리고요. 사 점 차입니다. 따라갈 수 있습니다. 기업으로 화이팅! 오케이, 가보자. 집중. I B.
와! 보피!
와우! 놀라움을 더 크게! 알토스! 와, 우리 보풀에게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립니다!
기업은행 하면 파이팅! 기업은행! 기업은행! 희진, 희진! 서브! 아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달려, 달려! 뛰어, 뛰어, 뛰어! 이쪽도 목소리! 다 같이 B K
나이스 플레이 황민경.
자자자 폰 폰.
나이스 터치 포인트.
좋아 좋아 좋아. B 서브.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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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B
나이스 플레이 황민경.
I B 기업은행 화이팅!
테크니컬 타임아웃 역전을 예언합니다.
가자 가자.
자, 잠시 후에 우리 선수들 경기장에 찾아주신 모든 팬 여러분께 인사드릴 예정인데요. 인사드릴 때 어, 힘이 되는 응원의 혹시 경기장에 처음 오신 분, 처음 오신 분, 처음 오신 분? 아, 신입 여러분들은 아, 다행히 처음, 많이 처음 오셨네요. 네, 계속 오셔야 돼요. 얼굴까지 보고 있고 하이파이브까지 하면 이제 안 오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정도 열정이라면 여러분의 이렇게 시작을 할 예정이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안전라인이 굉장히 약합니다. 부딪히면 넘어갈 수 있고 특히 레인보드 같은 경우는 앞쪽으로 쓰러지면 어, 고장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안전라인 한 걸음 뒤쪽에서 구경해 주시면.